주방에서 또 무슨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laughs>
은경아, 이거 시작할 때 나한테 얘기하라 그랬잖니. 그런데 왜 또 벌써 했어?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를 알려줘야지.
고기 손질이야 뭐.
어머, 고기 손질도.
고기 손질이야.
<laughs> 이거 근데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필레.
세상에, 나 이 정도 돼지고기는 나도 먹을 수 있다.
안심이지. 돼지고기 안심을 일단 이렇게 둥글게 말려진 걸, 요거는 내가 도, 돼지고기 간장 주물럭을 하려고 이렇게 넓적하게 썰은 거고, 요거는 오늘 할 고추 잡채 넣으려고 약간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썰어서 지금 한 거는 후, 음, 후추 갈아서 넣고 생강가루밖에 뿌린 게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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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잠깐만, 여기로 갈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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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돼지 간장 주물럭.
같이. 이거는 지금 돼지고기 주물럭 할 거야.
응.
돼지고기 간장 주물럭.
응.
응,
그래서 미림으로 미림을 살짝 한 숟가락,
응, 응.
두 숟가락만 이렇게 하고, 여기는 고기 양이 작으니까 그냥 한 숟가락만, 수북 한 숟가락만 해서 이렇게 조물조물 내가 어, 조물조물 일단은.
어, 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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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둘 다 조물조물이야? 응, 응,
근데 여기는 가, 내가 일단은 그럼 간장, 간장 주물럭만 먼저 할게.
응,
요거는 이렇게 해서 간장을 넣을 거니까 간장,
응. 오늘 우리는 낮에 우리가 갔던 타마린드?
응, 타마린드.
타마린드? 타마린드 레스토랑에 가서 뷔페를 넷이서 어마무지 먹고 왔어요. 그래서 저녁은 못 먹겠다 했는데 우리 또 케냐빅마마 은경이께서 안주는 한 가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요거 뭐 한다고 요걸로?
요거는 고추 잡채용.
아, 고추 잡채 딱 오늘은 한 가지만 하는 걸로.
응. 네.
음,
돼지고기 그 간장 주물럭에 간장, 간장을 지금 두 스푼 반을 넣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다가
음. 요거는 뭐야?
오이스터 소스를 딱 반 스푼만 넣을게요.
음, 음, 오케이.
자, 다 반 스푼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설탕은
음, 음,
요게 티스푼 정도니까
조금. 음,
우리 또 단 거 별로 안 먹는 우리 은순이 때문에 설탕은 이렇게, 예.
음, 음. 반만 넣겠어요.
계속 그다음에 마늘을 넣고 일단 조물락조물락 해놓겠습니다.
음, 네.
여기다가 네, 오케이, 큐브.
마늘 좀 보여줘봐. 마늘이 어떻게 이렇게 큐브예요?
어. 아, 요번에 친구가 은순이가 각 그 냉동실 정리 용기를 갖다 준 거에다 마늘 얼리는 거에다 이렇게 갈아서 딱 했더니 이렇게 예쁘게 큐브로 나왔어요.
응. 어. <laughs> 요거 이제 냉동실에 있던 거를 쓸 만큼 꺼내 놓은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한 스푼.
네. 제가 여기 아프리카에 오면서 제가 쓰고 있는 땡스 소윤 냉동실 용기를 좀, 어, 은경이에게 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해놓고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만 조금 뿌려놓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 이제 어, 오늘 아니고 요거는 이렇게 이제 잘 숙성을 시켜서
주물럭 주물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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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아니고. 음, 음. 그래도 한국보단 싼 것 같은데. 나도 고기를 잘 안 사봐서 모르겠네.
이게 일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 고기였거든.
음,
그렇지만 고기가 한국보다는 당연히 싸지.
싸겠지. 음.
응, 응.
그리고, 아, 진짜 필레네.
이렇게 하고 요거도 이제 일단 나중에 또 이제 그릇에다 담아서 숙성을 시킬 거고 여기에는 지금 아, <laughs> 여기에다가는 아까 똑같이 후추하고 생강가루에다가 마늘만 지금 넣고 미림만 조금 넣은, 넣은 상태잖아.
음, 음. 네, 네. 우리 은경이가 손이 너무 빨라가지고 내가 <laughs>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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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다가는 이제 소금만, 소금 간만 이렇게 살짝 해놨다가 이제 나중에 요거를 좀 재놓고 냄새도 좀 없어지고 하면은 요거를 볶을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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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추 잡채를 할 때.
응. 요거 볶아서 고추 잡채 한다.
응. 그렇지. 고추 잡채 이제 야채를 조금 이따가 좀 썰고 고기는 미리 재워놓고.
오케이. 응, 응,
오늘 고추 잡채 먹을 건데요. 꽃빵이 없어서 저는 이거 밀가루 밀전병을 부쳐서 먹거든요. 그래서 요거 밀가루하고 찹쌀가루 일 대 일로 넣고 물 한 이렇게 걸쭉하게 물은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요래요래 그냥 요래요래.
응. 요래요래.
어, 물 얼마 넣었어요?
그러니까 꼭 어,
이거 어려워요. 요래요래 해서
일단 밀가루하고 그건 일 대일.
일 대 일 거기다가 소금 넣고 소금으로 소금 약간 간을 하고 그 다음에 기름을 섞었어요.
일 대일이야. 응.
좀 붙지 말라고.
아, 식용유?
어, 식용유.
응,
어. 찹쌀가루 없으면 그냥 밀가루만 해도 상관없어요.
응. 아, 아, 아.
예.
오케이.
어차피 뭐 먹으면 다 똑같은 건데 뭐.
음. 근데 찹쌀가루를 넣으면 아무래도 음.
좀 더 쫀득하긴 하니까.
요건 좀 조그맣네요.
예.
내가 좀 예쁘게 좀 해볼까요?
은순이 거 하려고.
내가 진짜 요리를 안 하잖아.
음. 음.
그런데 잘하는 게 있어.
모양 만드는 거.
그렇지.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내가 우리의 시어머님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전을 부친다든지 뭐 이렇게 좀 모양을 내서 한, 예를 들면 그 왜 지난번에 나 추석 땐가 설에 그거 했다 그랬잖아.
어. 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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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응.
계란 지단.
지단, 지단. 응.
그런 거는 내가 기가 막히게 자, 예쁘게 잘해.
응.
근데 대신 시간이 좀 오래 걸려. <laughs> 어머머, 여기 지금 팔이 날파리다.
의미. 이것이.
응. 괜찮다. 다행히 떨어진 거야.
응.
이쪽으로 다.
응.
응. 여긴 아프리카니까.
응.
그 정도면 다 붙- 붙여진 거 여기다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가까이.
너무 희멀겅하면 또 맛이 없어 보이는데 요 상태가 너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이게 좀 뻣뻣해지니까 어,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까 저기 해서
음, 음, 음. 아, 여기, 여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렇게. 요, 요 정도. 오케이. 음, 음, 음. 그럼 요거 내가 붙일 테니까 다른 거 준비하시겠어요?
음, 다 했는데요.
아, 다 했어? 그럼 상 차릴까요?
네, 이게 네, 상을 차리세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음. 저는 상을 차리겠습니다.
은순이는 탄수화물을 안 먹으니까 이 밀전병 먹지, 먹지도 않을 거예요.
당연히 안 먹지.
네, 참 이상한 친구예요.
<laughs> 참 이상한 애예요.
어떻게 한국 사람이 저렇게 탄수화물을 멀리하고.
참 이상한 아이예요.
지금 우리 집에는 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하는 사람과 너무 안 먹는 사람 두 사람이 지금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대단한 결심에는 내가 항상 응원을 하지. 양파, 흰 양파, 파프리카, 세 가지 색 파프리카를 준비했어요. 요렇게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긴 대파가 없기 때문에 지난번처럼 leek, leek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늘을 좀 많이 넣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통마늘을 편으로 썰 거고요. 제가 나, 내가 오늘은 이 저기 뭐야 샐러리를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 샐러리를. 그리고 아까 밑간 해놓은 고기, 돼지고기 필렛, 그 다음에 표고 불려놨어요. 자, 이제 커팅할게요. 아, 한 가지 빼먹었어요. 이 빨간 고추 나중에 마무리로 넣을 거예요. 자, 양파 썰었고, 그 다음에 파프리카. 너무 이 파프리카가 너무 길게 썰면 먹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조금 짤막짤막하게 양파 길이에 맞게 이렇게 자르면 돼요. 그 다음에 노란 거, 그린, 요것도 같은 크기로.
통화하고 왔어요.
아유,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대파 썰고,
음. 조금 위에서 썰어주세요. 네, 거기서.
네, 여기서요.
그러면은, 음.
아, 정말 주문이 많군요.
<laughs>
세상에 먹어보지 못한 이 샐러리를 넣은
응. 음.
고추 잡채를 케냐에서는 그냥 있어서.
아, 샐러리를 넣어. 나, 나는 집에서 고추 잡채를 한다는 건 상상도 못 해봤는데.
여긴 케냐니까
음,
먹고 싶은 건 많고 파는 데는 없고 그러면 내가 해 먹어야지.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마늘.
음,
편으로 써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 케냐에 없는 게 없습니다, 재료가.
다 있지.
음,
이십 년 전에는 진짜 뭐가 없었는데 갈수록 뭐가 많아지고 숙주도 흔해지고.
음, 음, 아,
마지막으로 고추를 썰겠습니다.
음, 음.
하하하.
고추만 썰면 돼. 조금 앞쪽으로 와주세요. 응.
빨간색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요 고추가 들어가야 좀 또 매콤한 맛이 나니까.
음, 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또 매콤한 게 좀 있어줘야지.
어. 자, 이제 그러면 이제 고추 잡채 재료들을 다 볶기 위해서 팬 올렸고요.
잠깐만.
어느 정도 달, 달궈졌으면 이제 나, 나는 고추기름을 쓴다 그랬잖아.
어. 아,
중식 좀 저기 한 거 매콤한 거 할 때는 이렇게 고추기름을 나는 항상 써.
음. 아, 많이 넣어.
어, 어, 어.
그만큼 넣네. 어, 이 고추기름 좀 보여줘봐.
왜냐면
난 이, 이 고추기름을 이렇게 만들어 놨대요. 와, 굉장하다. 좋아, 좋아. 음.
할 때마다 하면 좋은데 그거를 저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아, 아니지. 저렇게 해놓으면 좋지. 음.
그러면 먼저 마늘부터 넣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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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늘, 마늘. 마늘을 넣어서 마늘 향을 좀 내고.
마늘. 음. 아,
아이고, 예, 너는 순서가 아닌데 왜 들어가니? 양파야. 어머, 쟤 웃긴 애야.
자, 마늘 먼저 넣고.
응. 은순이 거를 위해서 통째로 하나.
맞아, 나 마늘, 통째 마늘 좋아해. 이제 다 파악했어.
이게 불에 빨리 타니까.
음, 음.
네, 그리고서는 고기 먼저 넣을 거예요.
자, 자, 그렇지.
고기. 자, 고기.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자, 고기 재워놓은 거 넣겠습니다.
고기 쟁여 놓은 거 집어넣겠습니다.
음.
고기 투하.
좋아. 아, 잘하고 있어요.
소리는 기깔나네. 엄청 요리 잘하는 사람 같으네. 예, 아까 고추기름을 좀 넉넉히 두른 건 이게 필렛이라서 기름이 하나도 없거든.
음, 음, 어,
그리고 또 조금 붙어있던 기름기를 너가 기름 이렇게 질깃한 건 안 먹잖아.
어, 안 먹으니까. 어, 아, 음.
그래서 그것도 다 끊어낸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썰어놨던
은경이, 잠깐만. 은경이는 친구지만 엄마의 손길. <laughs> 어, 어.
leek 썰어놨던 거 이렇게 집어넣도록 할게요. Leek.
leek도 향이 나니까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음, 양파 이렇게 출석이 부를 때 들어가면 좋은데 아까 걔 양파는 성질이 급했나 봐.
음. leek이 파 대용. 양파. 어.
그냥 어.
지가 먼저 넣어버렸어. 그리고 얘는 지각생인데 하나 여기 안 들어갔는데.
어.
여기 지금 낙오된 애도 있어. 바닥에 떨어진.
어머나. 인생사가 다 그러니까 뭐 낙오자도 있고 뭐.
<laughs>
그런 다음에 고기에 아까 밑간을 살짝 해놨지만 여기 집에 두반장, 어, 한국 두반장, 아니 한국에서 온 두반장이지만 중국 거겠죠?
아. 음. 아. 아, 중화두반장.
예, 이금기 아줌마 거가 제일 맛있어.
아, 이거?
응.
어.
한 스푼 넣는데 먹어보고 조금 밍밍하다 싶으면 조금 더 넣어도 되지.
음. 어. 조금 더 넣어. 음.
이제 모든 파프리카 집어넣고 세 가지 파프리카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음,
음. 음. 여기 내려놓으면 내가 골라가지고. 여기 지금 남은 거는 셀, 샐러리하고 빨간 고추만.
빨간 고추만 남아있는 거지.
두반장 반 스푼?
그러니까 밥 숟가락으로는 밥, 반 스푼.
어.
내가 이게 우리가 어, 티스푼으로는 한 두 정, 두 개 정도?
티스푼 한 스푼. 어.
어. 두반장은 좀 짭짤하기도 하지만 약간 매콤한 기를 만, 해주니까 좋고, 아까 미림에 재워놓긴 했지만 살짝 더 이렇게 미림을 딱 아까 티스푼에 반 숟가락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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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림을 넣어. 어. 음.
둘러주겠습니다.
반 숟가락? 음. 한 숟가락이네.
어, 요거는 이제 티스푼 같은 거니까 일반 밥 숟가락에 그냥 반 스푼 정도 넣고,
작은 거니까. 더, 좀 더 가야지.
네, 네, 요거 oyster, oyster sauce.
그치? 응. <laughs> 그렇게 막 흔들지 마세요.
<laughs> Oyster sauce. 어, 이거는 여기에 케냐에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요 단발머리 아줌마. 단발머리 아줌마라고 제가 일명 <laughs> 그 아줌마 거.
음. 이거 잘해봐. 앞으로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갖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요렇게 해서 어, 그래야지 우리 보시는 분들이 눈이 편하세요.
살짝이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배려심이 없었습니다. 이게 잘 안 나와.
처음에 그래. 그러다 나중에 푹 나와갖고 짜지는 경우도 있어.
어.
내가 요리를 안 하는데 굴소스는 가끔 써. 왜냐면 아주 편하게.
만능이야.
어.
굴소스가 뭐 오뎅 같은 거 볶을 때도 좋고 볶음밥 할 때도 그냥 김치볶음밥에는 넣으면 안 되지만 어, 좀 넣으면은 맛이 있어.
음. 오뎅 특히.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응.
이제 마지막으로 요 샐러리, 썰어놨던 샐러리, 그 다음에 빨간 고추 마저 다 넣겠습니다.
응. 샐러리, 빨간 고추. 훌륭하십니다. 이 버섯은?
버섯도 넣어야죠.
음.
향이 강하니까.
음.
그 다음에 아까 불려놨던 표고 꽉 짰어요. 물기.
음.
네.
아, 이게 향이 강해서 마지막에 넣어?
네.
아.
다른 거에 다 배버리면 표, 표고 맛인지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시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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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접시를 찾아야 되겠네.
네.
그거를 또.
자, 권 선생님 간을 보세요.
네. 네.
아직 잠깐만요.
응.
마지막 깨를 뿌리기, 깨가 제일 마지막이고요.
응. 응.
참기름.
오뚜기 참기름이네.
네.
응.
간을 보십시오.
안 짜야 돼. 왜냐면 이게 밥 반찬이 아니고 술안주라.
응.
괜찮아.
응.
더 넣으면 짜질 것 같아.
오케이. 불을 끄고 깨를, 어, 깨를
어. 접시를 여기다 갖다 놓고. 응.
뿌리고 살짝.
불을 끄고 깨를 뿌리고.
음. 야채 있는 야채 그냥 써갖고 그냥 하면은 두반장만, 두반장하고 오이스터만 있으면 끝나는 거야 이거는.
음. 음.
음.
그래갖고 여기다가 예쁘게 담아주세요. 여기다가.
네. 예쁘게 놓는 거 잘 못하는데요.
가운데로 예쁘게 담아주세요.
네.
자, 대충. 자, 이렇게 해서 케냐 빅마마의 내 맘대로 고추 잡채가 완성됐습니다.
고추 잡채. 슈룩.
그래요. 끝.
어, 아, 이게 뭐예요?
아, 고추 잡채요.
주엽제 꽃빵 대신.
꽃빵 대신 밀전병.
아니, 우리가 오늘 낮에 타마린드 레스토랑 가서 뷔페를 너무 많이 먹고 와갖고 사실 아직도 배가 부른데, 우리가 그렇다고 저녁을 완전히 건너뛰면 좀 섭섭하잖아.
진짜. 음.
한 잔 해야 되는데.
그렇지.
그래서 요렇게 제가 절대로 한 가지 이상 하지 말라 그래갖고 지금 한 가지만 딱 했습니다.
밥 하나 더 해줄까? 아니 뭐 나도 지금 배가 너무 불러. 우리 다 너무 배가 불러.
그 봐, 다들 지금 배가 부르대잖아.
어.
맛만 보지 뭐.
그럴까?